주의해야 될 점은 160시간이 넘으면 안 됩니다. 시간당으로는 이게 1시간짜리가 더 시급은 좋지만 3시간이면 기본 시급만 해도 차이가 나잖아요.
네네. 와.
사회복지 통합솔루션 기업.
1200 기관이 선택한 기업.
신뢰할 수 있는 기업.
어렵고 복잡한 회계 업무
굿케어 위탁 서비스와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 굿케어.
굿케어.
안녕하세요. 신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천박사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그 가족요양에 대해서 한번 잠깐 설명을 좀 드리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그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시는 이유 중에 가족요양을 이제 하시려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셔서, 그리고 거기에 대한 전체적인 이해가 없으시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해를 좀 돕고자 해서 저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간단하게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전에는 몸이 안 좋으신 우리 가족들을 돌볼 때 그냥 돌봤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는 월급을 받고 이제 돌본다.
네.
이 정도로 설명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 집에 부모님이나 몸이 안 좋으신 분이 계신데, 돌보면 예전에는 그냥 당연히 자식된 도리로서 하는 이렇게 봉사였는데, 봉사라고 하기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냥 내 당연한 일이었는데, 이제는 내가 내 부모님을 모셔도 어쨌든 국가에서 돈을 준다.
당연한 일이었죠. 예.
쉽게 이야기해서. 그죠?
맞습니다.
네.
그것도 시급을 많이. 예, 예.
아, 시급을 많이요? 일반적인 방문 요양이나 이런 다른 일을 하는 것보다 시급을 더 많이 받나요?
예, 맞습니다.
오.
시간당 급여가 상당해요.
아, 근데 단지 시간의 제한은 있죠.
그렇죠. 할 수 있는 그 기간이 이제 좀 짧고요.
네. 네.
보통 이제 시간으로 따졌을 때, 하루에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예, 그 이상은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퇴근을 하고 나서, 만약에 일을 하시는 분이면 퇴근을 하고 나서, 1시간 반 정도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아, 예, 그런 개념의 제도라기보다는, 일을 정식적인 계약을 가지고 이제 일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족요양을 못하게끔 그렇게 막아놨어요.
네네. 네네.
예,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160시간 이상 근무를 하시는 분들은 가족요양에 대한 월급을 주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
이 제도의 특성 자체가 원래 어르신을 돌보는 우리 이제 어르신 돌봄 그 부담이 있는 그런 가족들한테 어느 정도 지원을 해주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어떤 직업을 가지고 추가적인 직업으로서의 어떤 업무를 하는 수익을 내는 그런 것은 아니에요.
네네. 네. 네네. 네네. 아, 그 사이드 잡의 그런 영역은 아니다.
예. 그렇죠. 예. 부업의 영역은 아니고 그냥 어차피 돌보는데, 예, 이게 그냥 돌보는 것보다는 좀 도움이 되라 라는 형식의 느낌으로 이제 설계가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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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집에서 이제 주부로 그냥 집에 계시거나 집에서 이제 가정을 돌보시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몇 시간씩 이제 부모님 댁에 방문을 하거나 이렇게 하는 효과를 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정확하게 160시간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뭐 아르바이트까지 막는 건 아니에요.
네네. 네네.
예, 근데 이제 정규직으로 일을 하고 있지 않다면 가족요양을 할 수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방문요양, 이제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셨어요?
예.
그러면 이런 분들이 방문요양으로 다른 데서 일을 하세요? 네. 그리고 와서 집에서 또 가정요양도 하실 수는 있네요, 그러면?
가능하죠.
106,
시간상으로는 정말 그 일반적인 일반 요양을 그러니까 다른 센터에서 어떤 다른 어르신을 돌보는 시간이 보통 3시간 정도 되거든요.
네네. 네네.
어, 그러니까 두 분을 모신다 하면 6시간일 거 아니에요.
네네.
그렇다 하더라도 160시간은 되지 않으니까 사실 가능할 수 있죠.
네네.
예, 예.
아, 거의 그러면 뭐 그 한 어르신을 매일 3시간씩, 그다음 두 번째 어르신을 하루에 매일 3시간씩, 그리고 집에 와서 부모님을 1시간 반씩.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도 7시간 반인데 주의해야 될 점은 160시간이 넘으면 안 됩니다.
그-
어쨌든 타 직업이.
근데 그렇게 되면 어쨌든 가정요양은 근데 급여가 일반 방문요양보다 더 많이 받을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 6시간, 6시간, 1시간 반 3시간, 3시간, 1시간 반 하면 7시간 반이지만 급여는 8시간 이상 효과가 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실제 상황을 말씀드리면 두 케이스까지는 보통 안 하시고 다른 어르신 한 분을 돌보면서 우리 가족도 한 분 돌보는 이런 형식으로는 많이 하세요.
네. 음. 그럼 만약에 뭐 한 40, 50대 주부님이시면 애들 학교 보내고 나서 방문 요양 어르신 댁에 다른 어르신 댁에 가서 3시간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점심 드시고 다시 부모님 댁에 방문해서 한 1시간 반 부모님 이제 돌봐드리고 케어해드리고 그리고 애들 학교에서 올 시간에 집에 가서 이렇게 있으면은 멋진 시나리오가 되겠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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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시나리오가 되죠. 예.
아, 그러니까 꼭 나이가 드신 분들만 가정요양을 하실 필요는 없는 거네요, 그러면.
예, 그럴 필요는 전혀 없어요.
네.
예, 이게 조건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네.
일단 가족요양을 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 가족 중에 장기요양 등급이 있다는 뜻입니다. 예, 장기요양 등급이 있다는 뜻이고, 장기요양 등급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족요양을 시작을 하고, 이제 순서가 사실 보통은 이렇게 돼요.
음, 네네. 네네.
그래서, 아, 내가 가족을 돌보겠다라는 생각으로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서 가족요양을 하다 보니, 아, 다른 분도 한번 돌봐봐야겠다라고 해서 추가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네. 네. 음, 가족 요양이라는 게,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 내 가족 중에 장기요양 등급이 있는 사람을 돌보면 거기에 대한 이제 수가를, 그러니까 급여를 받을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이게 가족의 범위가 생각보다 넓어요. 네, 생각보다 넓고, 이게 이제, 좀 어려운 말일 수도 있는데, 직계 존비속.
네.
나 너무 어려운데요?
아, 너무 어려워요.
네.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아들, 딸. 예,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예.
아, 삼촌, 뭐, 이모, 고모 안 되고.
가능해요. 예, 불가능한 게 아니고 가족이 굉장히 넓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 위로는 할아버지, 할머니, 그다음에 아래쪽으로는 아들, 딸, 손자, 손녀, 예, 형제, 자매도 또 가능하거든요.
네네. 네네. 아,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의, 우리 처의, 제 처의, 할머니, 할아버지.
네네.
그러니까 굉장히 넓어요.
파이가 굉장히 크네요?
굉장히 커요.
네.
예, 그래서 우리 가족의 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우리 가족 중에서 뭐 실제로 이제 뭐 표를 보면 보여드릴 수 있나요?
네네.
예, 표를 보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많은 이 범위에 있는 가족 중에 한 분이라도 등급이 나왔다면 그러면은 가족요양이 가능한 겁니다.
네네. 아, 그럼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어르신들이 이제 장기요양 등급을 받으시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면 등급에도 이렇게 1등급부터 5등급까지 있고, 그다음 인지지원 등급 이렇게 나누어져 있죠. 네.
예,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모든 등급의 어르신이 이걸 다 받으실 수가 있는 건가요?
일단은 우선은 1등급부터 4등급까지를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가족요양에서는?
예.
네네.
5등급도 가능해요.
네네.
5등급도 가능한데 5등급은 치매 위주의 등급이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치매 교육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치매 어르신들을 돌볼 수 있는 교육이 있어요.
네네.
근데 그거는 센터에 소속돼야지만 교육을 들을 수가 있거든요.
음, 네네.
그리고 교육이 많지가 않아요. 특히 지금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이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네네. 아,
그래서 빠르게 소속이 되어서 치매 교육을 받으신다.
네네.
그렇다면 이 치매 교육을 받으신 요양보호사라면 5등급도 가능하고요.
네네. 네네.
인지지원 등급 같은 경우에는 주간보호에서만 네, 어르신 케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5등급까지만 가능하다.
네. 네.
네, 이렇게 좀 말씀드려요.
근데 치매 있는 어르신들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도 하지만 치매 있는 어르신들은 주간보호센터가 더 적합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clears throat>
네.
일단은
왜냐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잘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약간 이제 처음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급여를 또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예, 급여를 생각 안 할 수가 없는 게 내가 가족 요양보호사로서 우리 가족을 돌보게 되면 그거에 대한 이제 급여가 있기 때문에 선택은 일단 우리 선생님들 몫으로 남겨놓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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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프로그램에 대한 부분은 당연히 그 센터, 주간보호센터로 가서 어르신이 이제 프로그램을 하고 재밌게 놀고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뭐가 있냐면 말이 좀 어려운데 인지활동형 프로그램 이런 게 있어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어르신의 인지를 깨워주는, 쉽게 얘기해서 우리 예전에 어릴 때 책으로 되어 있는 그 이런 학습지?
네네. 아, 그 눈높이 교육 뭐 이런 거, 예.
학습지. 예, 예. 그렇죠. 예. 그런 것처럼 예, 예.
빨간 펜인가 뭐 이런 것들.
그걸 인지활동형 워크북이라고 하거든요.
네네. 아,
그거를 주간보호에서도 하고 방문요양에서도 똑같이 해요.
네네.
우리가 하는 그 요양에서도.
그러면 그 자료는 누가 줘요?
그 자료는 이제 센터에서. 예, 센터에서 주고 센터에서 어차피 공단에 있는 사이트에서 다 받아가지고 쓰는 거기 때문에 전국이 공통입니다.
아, 그 센터, 아, 아니, 그럼 제가 궁금한 건 가정요양이라는 건 지금 방금 센터라고 하셨는데 그럼 방문요양센터에서 이것도 관리를 하는 건가요?
예. 예, 예. 아, 맞습니다. 그냥 그 프리랜서처럼 단순하게 그냥 공단에서 신청하는 게 아니에요.
공단 가서 신청하면 되는 게.
예. 그게 아니고 우리 이제 지역에 있는 주위에 있는 방문요양센터를 찾아서 소속이 되어야 됩니다.
아,
예, 예.
아,
재가센터라고 하기도 하고요. 방문요양센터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런 센터를 검색해보면 굉장히 많이 알 수가 있고 공단 사이트에 들어가서도 우리 지역에 있는 센터를 또 검색할 수가 있어요.
네네. 아버지도 등급이 있으시고 어머니도 등급이 있어요. 그러면 한 번에 어쨌든 집에 이제 가정요양을 하러 방문을 했는데 어머니 아버지를 한 번에 케어해서 한 번에 청구를 하거나 뭐 이렇게 또 할 수 있나요?
할 수는 있는데 이게 이제 명확하게 알려드려야지 헷갈리지 않으실 테니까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두 분이 같이 계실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어차피 같이 계시는데 이 한 분만 해주고 이 한 분은 안 해드리고 이렇게 하기 사실 어려워요.
네네. 그렇죠. 네네.
보통 그렇거든요. 부부니까. 근데 시간으로 따지면 1시간, 1시간, 2시간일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네.
근데 최초에 이제 뵙는 1시간은 어머니를 위한 거, 1시간은 아버지를 위한 거잖아요.
네네. 네네.
이제 부수적으로 도와준다는 느낌으로 생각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어머니를 돌보는 시간에는 어머니를 돌보는 게 기본이고 아버지를 돌보는 시간에는 아버지를 돌보는 게 기본이에요.
음, 네네. 아,
그러니까 가령 아까 워크북을 하잖아요.
네네.
두 분 다 같이 하시겠죠, 물론.
네네.
그렇지만 더 집중적으로 과외를 해주는 것은 우리 어머니 시간대는 어머니, 아버지 시간대는 아버지인 거예요.
아, 동시간대에 같이 돌보기는 하지만 집중해서 돌보시고 돌보시고 한 다음에 그러면 그 이제 요양센터에서 이제 그 방문요양센터에서 청구를 할 때도 뭐 앞에 한 시간은 어머니를 위해서 뭐 뒤에 나머지 한 시간은 아버지를 위해서 이렇게 청구를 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어차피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도 있지만 센터에서 센터장님들이 그런 부분들을 교육을 해주십니다.
음,
예, 뭐 실제로 그 부분이 교육이 안 되고 그냥 들어가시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래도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은 알려주셔야지 센터장님도 이게 나중에 피해를 안 받으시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많이 교육을 해드리는 편이고요.
음,
이 영상을 빌어서 우리 선생님들도 아, 그런 차이점이 있구나. 이게 어머니 시간이구나, 아버지 시간이구나, 이 정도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그러면 서로 피해 안 가는 선에서 잘 길게 서비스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